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어, 양주시 백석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실내에서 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여기는 뭐 요즘에 많이들 보셨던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 백석읍 하면 총 신축 빌라 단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스물한 개 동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인근 세대로만 치면 한 백사십칠 세대 정도 되는 그런 신축 빌라 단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중에 오늘 제가 한 개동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요, 어, 인근도 마찬가지겠지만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어, 여기는요, 거실 폭이 좀 넓은 타입이 있고, 어, 좁은 타입이 좀 있고요. 대신에 이제 주방이 넓게 되어 있는 그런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주방이 넓은 타입으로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인근, 어, 인프라를 좀 말씀드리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인접을 해 있고요. 어, 병원, 마트, 학원, 도서관, 뭐 행정복지센터 등 없는 게 없는 구도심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요 인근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도 들어설 계획이고요. 인근 도로도 확장 계획에 지금 있는 그런 현장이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어, 이 집이 정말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요, 유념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오늘은, 어, 오늘도 대형 평수인 쓰리룸 타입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분양사무실로 쓰이는 쓰리룸 타입이니까요. 아마 디피가 돼 있어서 보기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전면에 보시면요, 이렇게 대형, 어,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골드톤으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위아래로 아쿠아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정말, 어, 고급스러운 느낌의 중문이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왼쪽을 보시면요, 키 큰 장으로 해서 화이트톤의 하이 글로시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시고, 밑에는 하부 띄움 시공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내리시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요, 여기 이제 수납장을 위쪽에 준비를 세 칸을 해주셨고요. 밑에는요, 예, 이렇게 세 칸으로 또 수납장을 준비해 주셨고, 위에서, 어, 벤치처럼 신발을 벗고 신는 이런 부분 또 진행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시공을 또 해 놓으셨네요. 안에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강마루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 놓으셨어요. 이런 바닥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호불호가 좀 갈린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집이 좋으니까 영상 유념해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거실부터 안내 좀 도와드리면요. 여기는요, 어, 쓰리룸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고요. 앞쪽에가 이렇게 좀 앵글을 좀 잡아드리면 앞쪽에 다른 건물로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동간거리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햇빛이라든지 일조권에 대한 부분은 크게 문제는 되시지 않는 그런 집이고요. 향은 남향집 구조입니다. 그거 유념하시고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거실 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드를 좀 세워 놓으셨어요. 어, 이렇게 우드톤의 가드를 좀 세워 놓으셨는데 느낌 있게 포인트 주신 것 같고요. 소파월 쪽을 보시면 지금 소파 자리로, 어, 육 인용 소파 준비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깔끔하게 거실 부분 이용이 가능하다. 벽은 벽체는 화이트톤에 이렇게 도배로 해 놓으셨고요. 반대쪽으로 앵글 돌리면 어, 대형 평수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 폴리싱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어, 비앙코 타일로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폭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거실폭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충분히 뭐 가족분들이 이 거실에서 생활 수 있는 공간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폭이 사천육백이 나오세요. 어, 이 다른 타입은 거실 폭을 완전 더 넓혀서 만들어 놓으신 타입인데 거긴 육 미터가 넘게 나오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천육백이 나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정말 넓게 거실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티비, 백 인치 티비 충분히 놓으시고 소파를 이용을 하셔도 가족분들이 거실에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거실 구조가 나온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위에 천정에 보면 이렇게 천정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이쪽은요, 정말 주방이 와이드하게 크게 뽑아 놓으셨어요. 어, 한번 차근히 하나하나씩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 상판 구조는요, 이렇게 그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넓게 주방을 준비해 주셨고요. 중간에 아일랜드 대형 식탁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위에 보시면 이거는, 어, 여긴 대리석 타일로 또 주방 상판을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밑에도 하부에 이렇게 수납장들을 많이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좌우로 해서 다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도 네, 수납 공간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 여기서 이제 뭐 밥솥을 놓으시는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요. 어, 여기 보시면 대형 사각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큼직큼직하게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어, 주방 상판이 넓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음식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어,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을 해서 준비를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위쪽에 후드, 대형 후드, 오픈형 후드로 준비를 해주셨고요. 어, 여기도요, 상판, 어, 상부장 자체도 이렇게 하이 글로시를 해서 플랩장도 준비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밑에도 하부에도 화이트톤으로 널찍하게 준비하셨기 때문에, 어, 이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부분이요. 냉장고 부분은 여기는요, 예, 비스코프 가전 라인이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무료로 옵션을 드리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어, 진열장으로 해서 또 수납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 어, 정말 주방을 이용하시는 주부님들은 너무 좋아하는 주방 공간이라는 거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수직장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중간에 또 이렇게 어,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깔끔하게 준비를 또 해드렸고요. 수납 공간은 부족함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조 싱크볼, 싱크볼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 저쪽에서 설거지를 크게 한다고 계시면 이쪽에서는 또 채소를 이렇게 씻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주방 공간은 정말 넉넉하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동선이 좋게, 어, 다용도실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문을 열어드리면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크게 준비가 돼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시스템 수납장 준비가 돼 있죠. 단차 시공도 또 넉넉하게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일러가 준비가 돼 있겠죠. 네, 수전이 이쪽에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올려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다용도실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는 그런 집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어서, 어, 침실들, 그 다음에 메인 욕실, 부부욕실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안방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침실 원이죠. 앵글 잡아드리면 이런 느낌의 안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도, 어, 아까 거실 부-, 부분에 이어져서 헤링본 타일로 해서 강마루 시공되는 건 아니고 여기는 우드톤에 이렇게 강마루로 시공이 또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별도의 이제 드레스룸 공간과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침실 한번 온전히 침실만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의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좌우 폭은요 삼천오백칠십이 나오고요. 네, 들어가는 폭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리면요, 여기는 삼천사백이십이 나와요. 넉넉하게 대형 침대 킹 더블 사이즈 놓고 이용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안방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자, 부부욕실 설명 좀 드릴게요. 부부욕실은요, 들어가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부욕실이고요. 어, 여기는요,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통합 샤워기 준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준비해 놓으셨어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대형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 다음에 세면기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죠. 밑에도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하고 깔끔하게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는 넉넉한 공간이에요. 부부욕실도 상당히 크게 나왔고요. 이어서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이렇게 어, 화장대를 놓으셔서 화장할 수 있는 파우더 공간 준비해 주셨고요. 창도 환기창도 준비를 해주셨어요. 앵글 돌려보면 이쪽에 넉넉하게 어, 시스템장으로 해서 옷장을 준비를 또 해주셨기 때문에 저쪽 반대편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옷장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넘어가서 다른 공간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가 있죠. 네. 넘어가 볼게요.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과 메인 욕실과 침실이 침실 삼이 있는데 메인 욕실부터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은요, 어, 문에 이렇게 아쿠아로 해서 사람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 또 시공을 또 해주셨고요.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대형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반신욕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코너 선반 두 개 준비해 주셨고, 여기는요 특이하게 여기에 이제 일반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욕조 쪽에 따로 별도로 어, 이렇게 통합 샤워기를 또 준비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만 하셔도 되고요. 들어가셔서 욕조에서 또 이렇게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분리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샤워 파티션 치시면 되죠. 물튀김 방지하시면 되시고요. 그만큼 어, 메인 욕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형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 다음에 세면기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 널찍해요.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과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쪽부터 침실 이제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두 번째 침실이죠. 이렇게 앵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되게 넓어요. 밑에도 역시나 똑같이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좌우폭 한번 재봐 드릴게요. 좌우폭은요, 여기는 삼천삼백삼십 나와요. 열한 자가 넘죠. 들어가는 폭을 좀 재드리면 여기는 삼천이백삼십. 넉넉해요. 넉넉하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주셔도 되죠. 침대, 책상, 붙박이장, 삼 종 가구 세트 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별도로 또 붙박이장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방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도 우드톤의 강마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여기도 사이즈가 넉넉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들어가는 폭은요 삼천이백구십이 나오고요. 좌우폭을 재봐드리면 여기는 삼천이십이 나오네요. 넉넉해요. 거의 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여기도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는 별도의 공간에 문을 이렇게 열어드리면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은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 어, 소개해드릴 집 안내를 해드렸어요. 영상이 어떠셨나요? 정말 이 집은요, 아까 인트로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구조가 거실 구조, 주방 구조가 특히나 더 좋은 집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